안녕하세요. 정읍아빠입니다. 어, 모두싹인데요. 어, 모두싹에서 가장 잘 자라는 것은 그 일반 마늘도 아니고요, 양파도 아니고, 당연히 저희 강아지 정읍이도 아니고요, 코끼리마늘입니다. 이 코끼리마늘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성장세가. 솔직히 전 코끼리마늘 올해 처음 키워보는데 이게 똑같은 양을 줬는데도 이렇게 성장세가 좋을 수가 없네요. 다 자라면 거의 제 키에 육박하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제 허리까지 오고 있습니다. 잎 하나가. 아이고, 징하다. 어떻게 이렇게 잘 자라는지 모르겠네요. 원래 코끼리 마늘이 이런 품종인지 모르겠어요. 진짜. 동네 코끼리 마늘을 봐도 이렇게 크진 않거든요.
날마다 먹는 바람만 이렇게 푸는가.
예. 여기는 동네 코끼리마늘 비교 대상을 찍으러 지금 코끼리마늘 재배하는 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코끼리 마늘인데 크기는 거의 비슷하지만 그래도 우리 것이 더 큰 것 같아요. 제 허리까지는 오지 않습니다.